자, 우리가 숏퍼팅 할 때 lie가 잘 안 보일 때는 홀컵 쪽으로 가서 홀컵을 살펴보면 되는데요. 지금 여기가 좀 상해 있고 여기 좀 깔끔하죠. 지금 결이 요렇게 흐르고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우측을 보면 되는데, 종류를 한번 쳐볼래? 네. 그래서 결이 흐르는 쪽을 보고 어, 우측을 보고 치게 되면은 성공률이 올라갑니다. 오케이. 더 유익한 정보를 보고 싶다면 구독과 팔로우 눌러주세요. 오케이. 자, 우리가 오르막 퍼팅 할 때 세게 치려다 보면은 너무 세거나 또 헤드가 열리거나 닫히는 미스가 많거든요. 그래서 여기 빨간 점까지 그냥 일자로 보낸다라는 느낌으로 치게 되면은 스피드가 살짝 붙으면서 거리감이 딱 맞습니다. 오케이, 한번 쳐봐. 오케이. 자, 퍼팅이 보통 잘생겼다고 많이 하죠. 제가 퍼팅 고를 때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. 이게 잘생겼다는 의미가 퍼팅마다 이 로프트가 있거든요. 보통 이 도에서 사 도 정도 되는데 나에게 맞는 로프트를 만났을 때 퍼팅을 잘생겼다고 표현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삼 도가 저에게 맞는 퍼팅이고요. 박인비 선수는 삼 점 오 도가 잘생긴 퍼터라고 느껴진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도 자신에게 맞는 각도를 찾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케이, 한번 쳐봐. 오케이. 네, 제가 퍼팅이 안 될 때 하는 연습 방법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은 백스윙 들지 말고 그냥 이 상태에서 팔로우만 이렇게 밀어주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. 그러면은 직진성이 좋아지고 터치감도 좀 좋아집니다. 오케이. 더 유익한 정보를 보고 싶다면 구독과 팔로우 눌러주세요. 오케이. 자, 내가 퍼팅을 진짜 정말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 한번 따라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뭐냐면 왼손을 가운데 놓지 말고 약간 왼 팔뚝이랑 클럽 샤프트가 일자된 느낌으로 약간 이렇게 핸드 퍼스트 해주신 다음에 이 상태를 스트로크 내내 유지하면은 퍼터 직진성이 좋아집니다. 오케이. 더 유익한 정보를 보고 싶다면 구독과 팔로우 눌러주세요. 오케이.